두문자 암기 문장. 맥주에 일전을 안주로 해서 이자기야랑 같이 먹으니 삼타인은 안 보이네. 사결혼할까 우리? 5위에서 깜짝 폭죽도 터뜨렸다. 1. 전상징적 단계. 전은 겉모양만 봐도 전처럼 보이죠? 맛이나 소리까지 안 내도 그냥 전 같다 싶잖아요. 아기도 빗을 머리에 대기만 하고 컵을 입에 갖다 대기만 하는 식으로 겉모양 흉내만 내요. 이게 바로 전상징적 단계예요. 이자기 가작화 단계. 연인끼리 먹으면서 냠냠 소리까지 내는 것처럼 아기도 물 마시는 흉내를 내면서 꿀꺽 소리를 첨가해요. 자기 몸과 일상 행동을 소리까지 흉내내는 자기 가작화 단계예요. 3. 타인 가작화 단계. 타인이 안 보이면 나도 줘 하고 삐치잖아요. 아기도 인형에게 우유 먹이기 엄마처럼 걸레질 하면서 다른 사람이나 사물의 행동을 적용합니다. 이게 바로 타인 가작화 단계예요. 4. 결합적 가작화 단계. 결혼은 절차가 이어지는 큰 이벤트죠. 아기도 자기 머리 빗고 인형 머리 빗고 인형 눕히고 이불 덮는 식으로 순서가 연결된 놀이를 해요. 바로 결합적 가작화 단계예요. 5위계적 가작화 단계. 결혼식에서 하이라이트는 폭죽. 미리 준비된 이벤트가 터지죠. 아기도 언어 행동을 다 모아 미리 계획된 정교한 놀이를 펼쳐요. 이게 바로 최종 단계 위계적 가작화예요. 정리하면 저는 모양만 흉내 전상징적, 자기 몸과 소리 흉내 자기 가작화, 타인에게 적용 타인 가작화, 결혼처럼 순서 있게 결합적 가작화, 위에서 폭죽 위계적 가작화. 맥쿤의 가작화 5단계, 이 스토리 하나면 절대 안 까먹습니다.